또 달구시고. 그리고 더덕구이는 그렇게까지 꼼꼼하게 기름칠할 필요는 없어서 안 들러붙거든요. 자, 앞면에 이쁘게 너무 더덕의 향을 가리지 않을 정도로 양념장을 바르세요. 하얀 데 안 보이게 꼼꼼히. 아, 종군이 찾으시는 분이 생겼어. 참, 우리 종군이 강화도 갔는데 아직 안 갔구나. 네, 이번 주에 간다 그랬어, 강화도. 종군이 유학 갔어요. 유학이야, 유배야?
유배라 그래.
<laughs> 그죠? 강화도 원래 유배지 아니에요?
맞아요.
자, 석쇠 다 익어서 제발 여기다 놓지 마세요. 나무 이거 도마 위에 놓는 거 아니에요. 뭐라도 받치세요. 뭐라도. 치우고. 양념장 바꾸는 사람 있어요. 꼭 있어요. 얘는 후추 안 들어가. 이해하세요. 얘는 양념장 들어가고 후추가 들어가지 않습니다. 더덕의 맛을 가릴까봐. 그리고 비스듬하게 놓는다는 거.
기름칠 안 해도 돼요?
안 붙어. 괜찮아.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짬통에 더덕을 버렸냐 안 버렸냐가 중요한 거예요. 전량 제출이기 때문에. 모르고 껍질 하나 안 벗긴 거 있어요. 주머니 넣어갖고 오세요. 버리지 말고. 근데 보통 사람 심장으로는 그 주머니에 있는 게 걸릴까봐 딴 걸 못해요. 보통 사람 그런 심장으로는 괜히 지나가면서 내 주머니 보는 것 같고.
이렇게 구워주는지 못 본 것 같아요. 더덕.
화살표도 보여주더라고요.
애벌구이도 띄어 먹는 데도 많아요. 그냥 두들겨 펴서 양념 그냥 바르는 데도 많아요. 근데 향이 달라요. 완전히 달라요. 자, 담아볼게요. 자, 얘는 끝까지 담는 것까지 잘 보셔야 돼요. 왜냐, 전에는 센치를 맞춰서 다 똑같이 만들어 놨었는데 지금은 전량 사용하라기 때문에 센치가 다 달라요. 더덕 생긴 거마다.